제가 주님 앞에 서기 전에 정말 북한의 꿈이었는데 통일이 되어져서 저 북한 땅도 자유롭게 가보고 정말 대륙을 횡단하는 열차를 타고 한번 복음이 어디로 가요? 로마로 가고, 로마를 거쳐서 어디로 갑니까? 유럽으로 복음이 들어가고, 그래서 여러분이 유럽들이 기독교 국가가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복음이 들어가는 나라들마다 잘 살게 되고 부강하게 되고, 여러분 왜 그러냐니까 역사의 주도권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복음이 서쪽 끝에 어디로 갑니까? 서쪽 끝. 서쪽 끝이 여러분 영국이죠. 사실은 그 대협을 넘으면 영국이 나오는데 영국에 복음이 들어갔어요. 영국은 해가 지지 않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만큼 부강 신대륙에 들어간